안녕하세요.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입니다. 오늘은 대법원까지 올라간 실제 사례를 알려드릴 거예요. 부부가 평생 일군 재산을 남편이 아내 몰래 장남한테 증여한 것, 이 행위로만 이혼이 될까? 육십 대 초반의 한 주부가 있었습니다. 평생 농사를 짓던 부부예요. 그 땅이 산업단지로 편입이 되면서 삼억 원의 보상금을 받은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남편이 그 삼억 원을 아내와 상의하지 않고 장남에게 증여를 해버린 거예요. 또 여기에서 멈췄으면 좋았을 텐데 본인들이 일군 유일한 재산인 시가 십오억 원의 집을 또 다시 장남에게 증여를 한 겁니다. 아내는 그 돈으로 노후를 위해서 사용을 하고 싶었어요. 그런데 남편은 그런 아내의 뜻을 무시한 겁니다. 이 배신감과 이 불안감을 참지 못하고 이혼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. 일 심과 이 심 법원은 아내의 이혼 소송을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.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이혼은 육 대 이혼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. 이 아내에게는 육 대 이혼 사유가 없다는 거예요. 남편이 아내에게 허락받지 않고 재산을 다 처분한 행위는 잘못한 행위기는 하다. 그런데 그 잘못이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잘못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논리였습니다. 그래서 아내의 이혼 청구를 인용하지 않은 거예요. 그런데 대법원이 그 입장을 다 바꿔버렸습니다. 혼인 중에 함께 이룩한 재산의 주요 부분을 배우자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처분을 해서 부부의 경제적인 기반을 무너뜨리고 신뢰를 회복할 수 없게 만들었다면 이것은 민법 제팔백사십 조 제육 호 이혼 사유에 해당한다는 겁니다. 즉, 이것은 단순히 재산 다툼이 아니라 혼인관계의 본질을 훼손한 행위라는 것이었습니다. 오늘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분명합니다. 부부는 정서적인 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경제적인 공동체라는 것 명심하셔야 됩니다. 배우자의 동의를 무시한 일방적인 재산 처분 행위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. 이것은 부부관계 자체를 파탄시킬 수 있는 행동이고 내 처분 행위가 상대방의 생계를 위협할 수 있는 행위인 것입니다. 재산이 누구 명의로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부 공동이 함께 이룩한 재산이라는 것이고 서로의 노후를 책임지는 그 울타리라는 것입니다. 자, 이런 사연과 같은 고민이 있으시면은 정확한 법률 상담이 필요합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함께 정확한 솔루션을 찾아가겠습니다. 이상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였습니다.